안녕하세요. sun2010입니다. 오늘은 사주에서 의부살이 있을 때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어떻게 관리하면 좋은지 얘기해 보려고 해요. 의부살은 쉽게 말해서 배우자 부모, 그러니까 시부모와 관련된 갈등이나 부담을 나타내는 살이에요. 사주에 이 살이 있으면 결혼 후에 시부모님과의 관계에서 생각보다 고민이 많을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작은 생활 습관이나 의견 차이로 갈등이 생기거나 중요한 결정할 때 가족 간의 의견 충돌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의부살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이걸 잘 이해하고 관리하면 가족과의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첫 번째, 상대방을 이해하는 마음이 필요해요. 시부모님이나 배우자, 가족의 입장을 조금 더 고려하려고 노력하면 갈등이 줄어듭니다. 두 번째, 대화와 소통이에요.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말고 차분하게 이야기하는 게 중요하죠. 세 번째, 중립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거예요. 한쪽 편만 들면 오히려 갈등이 커지거든요. 네 번째, 사주상 좋은 타이밍을 활용하면 가족 관련 중요한 결정이나 행동에서 문제가 최소화됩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보호와 경계 설정도 필요해요. 가족 때문에 스트레스가 쌓이면 자신만의 시간을 확보하고 필요하면 전문가 상담도 고려해보세요. 결국 의부살은 갈등 가능성을 알려주는 표시일 뿐이에요. 이걸 이해하고 관리하면 오히려 가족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sun2010의 큰 힘이 됩니다.